이번 극한호우로 수해를 입은 산청 상능마을은 지반이 통째로 내려앉아 집단 이주가 결정됐는데요. KBS 취재 결과 일반적인 산사태와 달리 땅 전체가 통째로 밀리는 이른바 땅밀림 현상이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하지만 땅밀림 위험 지역으로 관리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김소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마을이 폭격을 맞은 듯 아래가 푹 꺼졌습니다. 붉은 토사에 매몰된 가옥들은 겨우 지붕만 보입니다. 현장을 가봤습니다. 땅 곳곳이 솟구쳤고 주택 옹벽은 쩍쩍 갈라지고 있습니다. 전신주는 한쪽으로 기우뚱하게 기울었습니다. 피해 주민들은 일반적인 산사태와는 피해 양상이 달랐다고 말합니다.
형태를 유지를 하면서 그냥 쭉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땅이 이제 옆에 옹벽을 받쳐놨는 거에 그냥 중간에 떡떡 갈라지면서 그대로 쭉 밀려오더라고요.
현장을 조사한 전문가들은 일반적인 산사태와는 구분되는 땅밀림 현상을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땅밀림이 발생한 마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로가 뚝 끊기면서 그 아래로 토양층이 이십 미터 가까이 완전히 주저앉았습니다. 땅밀림은 주로 완만한 경사지에서 지반 전체가 미끄러지듯 움직이는데 피해 규모가 막대하고 재발 가능성도 높습니다.
점성토니까 이게 사면 쪽으로 밀려 내려오면서 이제 위에 올라가면 이제 크랙만 짝짝짝 나 있고 밑에는 밀려 내려가지고 이제 가옥이 완전히 밑으로 떨어지죠.
산림청은 실태조사를 거쳐 땅밀림 위험성이 높거나 발생이 우려되는 지역을 등급별로 관리하지만 실제 땅밀림이 발생한 이 마을은 위험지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조사 대상이 산지에만 국한되기 때문입니다.
산지 이외에 완구릉지나 이제 구릉지 같은 가옥의 근처 또는 그 경작지 이런 부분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산림청은 땅밀림이 발생한 지역의 토질과 원인 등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김소영입니다.